네, 대구 경북에서도 각급 학교가 일제히 개학한 가운데 코로나십구 이후 사 년 만에 대면 입학식이 마련됐습니다. 자녀들의 입학을 직접 볼 수 있게 된 학부모들은 반기면서도 방역에 대한 긴장감은 놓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린이들이 육 학년 선배의 손을 잡고 줄지어 강당으로 들어갑니다. 초등학교에 입학한 일 학년 신입생들입니다. 성대한 음악이 울려 퍼지자 긴장된 표정을 감출 수 없습니다. 처음 보는 같은 반 친구들과 나란히 서 있는 모습이 귀엽습니다. 선배들에게 환영 꽃다발도 받습니다.
남자 육십사 명, 여자 칠십 명, 총 백삼십사 명의 대구 율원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을 허가합니다.
오늘 지역 초등학교에서 코로나십구 이후 사 년 만에 대면 입학식이 열렸습니다. 인원 제한과 발열 검사 없이 재학생과 학부모 모두 참석해 예년의 입학식 풍경을 되찾았습니다. 마스크 착용은 자율이지만 아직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마스크를 착용한 모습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학교 행사를 하게 돼서 기분도 좋지만 또 아이들이 이렇게 대면적으로 이렇게 큰 행사를 하면서 또 좀 수그러지고 있는 이런 코로나가 좀 또 확산될까 봐 또 염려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고요.
매년 신학기가 되면서 확진자 소폭 증가가 반복됐던 상황. 이 때문에 수업 시간에도 대부분 마스크를 착용했는데 학교 측은 날이 따뜻해지면서 점차 마스크를 벗는 학생이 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 학교마다 방역도 강화할 계획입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기본적인 방역과 학생들이 개인적으로 자기 몸의 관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보건교육을 실시할 것이고 기본 방역 지침을 잘 준수해서 코로나가 확산되지 않도록 최대한 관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염에 대한 경각심은 여전하지만 우리 일상은 점차 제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진영입니다.